오늘은 생태 동화 작가 권오준 선생이 글을 쓰고 최하진 선생이 그림을 그린 숲속의 어느 날이라는 그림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아름다운 숲이에요. 숲에는 뒤뚱뒤뚱 걸어다니는 웜뱃이 살았어요. 그런데 늘 혼자였어요. 이상하게 생겼다며 웜뱃하고는 아무도 놀아주지 않았거든요. 웜뱃은 매일 땅굴을 팠어요. 굴 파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굴은 끝없이 길고 길었어요. 이런, 여기저기 구멍투성이야. 흥, 웜뱃이 숲을 다 망쳐놓고 있어.
굴 파는 소리에 시끄러워 잠을 잘 수가 없어. 나는 지난밤에 웜뱃의 구덩이에 빠졌는걸.
웜뱃은 숲속 친구들과 점점 더 멀어졌어요. 굴을 파며 외로움을 견뎌냈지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숲 너머가 갑자기 환해졌어요. 그렇게 아름다운 밤하늘은 처음 보았지요. 번쩍번쩍, 타닥타닥, 그건 무시무시한 불이었어요. 불은 무서운 속도로 빠르게 번졌어요. 숲속 친구들은 우왕좌왕 겁이 나서 어찌해야 할지 몰랐어요. 과연 숲속 친구들 그리고 웜뱃은 어떻게 될까요? 생태동화 작가 권오준 선생님이 글을 쓰시고 최하진 선생님이 그림을 그린 숲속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숲속의 어느 날을 한번 읽어보세요.